안녕하십니까. 육군병장 윤대리 인사 오지고 지리게 한번 박아봅니다. 충성 충성 충성. 자, 이깁시다. 버티시다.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. 자, 금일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육일, 자, 목요일이고요. 현재 시각 딱 십구 시 일곱 시가 됐습니다. 아, 지금 콜카드 보셨죠? 사당 가는 거 삼만 원, 요거 이만 삼천 원부터 시작한 겁니다. 지금 키어 먹으려고, 어, 준비 중에 있고요. 아, 저는 엊그저께 왔던 여기 새벽 항구와 장어집이 아주 많은, 음, 이 춘의동, 어, 작동이라고 합니다. 작동, 예, 이쪽에 나와 있고요. 이게 잡힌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요거 올라오면, 어, 잡고 사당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심 또 그냥 올라왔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자, 어저께 제가, 어, 역대급, 어, 최고 매출을 올렸습니다. 뭐 다행히. 그래서 어제 열심히 하고 집에 쉬는 날이기 때문에 집에서 열심히 잠을 자고 지금 식사하고 씻고, 어, 나왔고요. 어, 어, 어제는 좀 그렇게 하니까 확실히 투잡이다 보니까 힘들긴 힘들더라고요. 저도 뭐 젊다고 하면 젊은 편에 속하는데 그래도 힘들더라고요. 자, 오늘도 우리 대리기사 선후배님들 파이팅들 넘치게, 어, 콜수행 하시고요. 어, 저 역시도, 어, 오늘 최선을 다해서 신속정확 친절 윤대리답게 콜수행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어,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게 얼굴 공개를 하니까 이게 구독자 수가 <laughs> 빠지네요. 네, 올라가지가 않고 빠집니다. 네, 아, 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사당동 콜 안 올라오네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저는, 어, 빠르게 첫 번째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안 올라. 자, 윤대리입니다. 현재 시각 여덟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어, 콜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니고, 아, 갈만한 콜들이 없어요. 진짜로 계속 골랐는데, 아, 정말 갈만한 콜들이 없습니다. 사당 아까 그 삼만 원짜리 잡았어야 되나 봐요. 근데 웃긴 건 제가 그 뭐야 식당 들어가는 그 초입 골목에, 아, 초입, 어, 거기에 있, 있거든요. 근데 기사님이 오는 걸 못 봤어요. 근데 없어지는 거 보니까, 아, 이게 좀 심상치 않습니다. 네, 충정로역도 어, 떴었는데 이만 원, 아, 뭐 아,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. 그래서 안 잡고 있었습니다. 아, 이제는 진짜로 어, 콜 제대로 잡고 어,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차는 아직 여전히 많습니다. 아직 아직은 여전히 많으니까 좋은 콜 한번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푸단 하나 가동하고, 예, 좋은 콜 잡고 진짜로 올게요. 잠시만요. 아직 윤대리입니다. 아, 진짜 더럽게 콜 없습니다 오늘. <laughs> 야, 어찌됐건 뭐, 예, 괜찮은 착지로 갑니다. 안양 평촌중학교, 뭐 평촌 라인이니까 뭐 괜찮겠죠. 자, 요거 고객님 바로 맞은편에 계세요. 지금 신호대기 중입니다. 예, 이거 평촌 가서 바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그렇죠? 윤대리입니다. 어, 미친 짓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화도 제 고향, 예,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저께 길 박사님 영상 봤을 때 강화도에서 좀, 어, 힘드셨는데 <laughs> 자, 저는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. 자, 강화도 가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. 현재 시각 열한 시 십사 분. 저는 강화도 도착을 하였습니다. 큰일이네요, 진짜로. <laughs> 자, 아, 여기가 지금 초지대교, 어, 그 강화 그 인삼센터 있는 그 근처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야, 진짜 큰일이네요. 예, 오긴 왔는데 참 이거 답이 없습니다. 자, 일단은 좀 뭐 걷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군대 이후로, 예, 뭐랄까, 예, 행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상황을 좀 볼게요. 네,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은 상황을 좀 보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충성 육군병장 윤대리 강화도입니다. 여기는 어, 강화 인삼센터 초지 인삼 해수탕이라고 있는 곳이고요. 어, 다행히 여기 어, 기사님 한 분, 여기 킥보드 보이시죠? 네, 기사님 한 분 <laughs> 계셔가지고, 야, 혹시나 했는데 어, 우리 기사님이 택시를 부르신 거예요. 근데 오는 겁니다, 바로. 아, 다행입니다. 그 김포 이마트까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다행입니다, 진짜로. <laughs> 살았습니다. 아, 길 박사님, 저도 여기 왔다 갑니다. 뭐 길 박사님처럼 많이 들어가진 않았지만, 네, 일단 살아서 돌아갔습니다. 자, 김포 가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윤대리입니다. 현재 시각 정각 열두 시 이십사 시가 됐고요. 저는 어, 아까 강화 인삼센터 그쪽에서 어, 기사님과 함께 택시를 타고 그다음에 중간에 어, 내려서 버스를 타고 지금 구래역까지 잘 도착을 하였습니다. 자, 기사님들 엄청 많이 계시네요. 자, 저는 이쪽에서 어, 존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정 안되면 어, 뭐 택트를 해서 어, 합정 나가서 어, 거기서 뭐 콜을 잡든 아니면 복귀를 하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자, 걱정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도 저한테 운이 어, 많이 따라서 어, 다행히 여기 김포 구례까지 잘 나올 수 있었습니다. 자, 여기서 푸단을 가동해서 어, 좋은 콜 잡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현재 시간 한 시 육 분 됐고요. 저는 발산역 이쪽에 어, 택틀 해서 나왔습니다. 와, 구례역에 뭐 올라오는 게 없어요. 네네, 뭐 삥콜들, 뭐 김포 장기동 가고 아니면 뭐 강화 다시 <laughs> 들어가는 거. 어, 콜 뜨길래 그거 잡을 뻔했어요. 깜짝 놀라가지고, 네, 큰일 날 뻔했었습니다. 자, 일단 여기서는 이제 집중만, 에, 노려보도록 하고요. 내일은 일찍 출근하는 날이라 여기서 콜을 한번, 어, 부천 들어가는 콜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집중해서 잡아볼게요. 제가 오늘은 뭐 콜을, 아, 이게 오늘 타기가 참 쉽지가 않네요. 네, 오늘 저만 그런가요? 하여튼 오늘 콜 잡기가 어, 쉽지는 않았어요. 사실 그 아까 평촌에서 어, 뭐 수원이나 어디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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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했으면은 뭐 지금보다는 매출이 더 좋았을 것 같은데, 강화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서, 예, 그랬습니다. 뭐 어찌됐건 뭐 지나간 일이니까요. 하여튼 여기 부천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인대리입니다. 현재 시각 한 시 오십일 분. 와, 약 한 오십 분? 오십 분 만에 요거 중동 들어가는 거 잡았습니다. 이야, 쉽지 않네요. <laughs> 자, 일단은 고객님한테 전화드리고, 어, 중동 넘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중동에서 뵈시죠. 잠시만요. 내립니다. 현재 시각 두 시 이십이 분입니다. 어, 중동역이 먹자, 신중동역 뒤쪽에 먹자 라인의, 어, 오피스텔이었고요. 어, 어, 착지 뭐 잘 떨어졌습니다. 네, 복귀하기도 참 좋게 잘 떨어졌고요. 어, 오늘 딱 세 콜 탔고요. 어, 딱 십만 원 채웠네요. <laughs> 자, 어, 오늘은, 어, 제가 일찍 출근하는 날이라 여기서 바로 택시를 타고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희한할 정도로, 음, 콜 타기가 너무 저한테는, 저는 좀 힘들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어저께 좀 많이 타서 그나마 좀 뭐 괜찮다고 생각하고요. 그래도 오늘도 세 콜이지만, 어, 순수익 십만 원은 했다라는 거. 물론 뭐 셔틀비랑 택틀비도 빠지고 하겠지만 제가 뭐 팁도 받고 이런 것들은 그걸로 퉁을 치기 때문에, 어, 그냥 순수하게 순 매출로만 봤을 때는 그렇게 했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정말 우리 기사 선 후배님들, 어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지금 뭐 수도권 총코스가 이백 대, 예, 이백 초반대이기 때문에 어, 콜이 나오기가 쉽지 않으실 것 같은데, 어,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. 우리 대리기사 선생님들 감기 안 걸리시게 조심, 몸조심 잘 하시고요. 내일도 어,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어, 윤대리 영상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. 안녕히 주무십시오. 충성.